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백두만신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 이제 말띠분들 하반기 운세를 또 선생님과 알아볼 건데, 말띠분들 이제 시작된 하반기에 운세에 좀 어떤 변화들이 또 있을까요?
네. 어, 일단 이 말띠분들의 이제 성격이라든가 특성을 이제 조금 말씀을 드리자면은, 어, 어, 말띠분들은 우리가 이제 좀 영하다 이런 말을 참 많이 들을 정도로 이게 이제 영감이 좋아요.
네.
그래서 뭐 물건을 사더라도 이거야 싶으면 얘를 뭐 진짜 그게 딱 옳은 선택을 하는 이런 경우도 있고, 아, 이 사람은 좋아, 이 사람은 나빠 가려낼 줄도 알아요.
네. 네. 음.
그래서 뭐 내 집 식구가 만약에 이 말띠가 뭔가를 하고자 할 때는 가족이 별로 저는 좀 말리지 않았으면 요런 띠 중에 하나고요.
네. 음. 네.
이 말띠분들이 보면 왜 고집세, 뭐, 뭐 여자 무슨 말띠는 쓰도 못한다 이럴 정도로 말띠분들이 좀 드세다라고 생각이 들지만, 이 말띠분들은 이제 가정 편한 집이 잘 없었고요.
네.
이제 나이가 이제 좀 많으신 분들도 그렇고 지금 젊은 분들도 그렇고 이제 가족이 이제 쉽게 말하면 속을 새기고, 어, 내가 나는 얼마든지 혼자면 다 할 수 있는데 가족이 안 따라줘요.
네. 네.
그러다 보니까 혼자 속상하고 걱정하고 겉으로 웃는데 속은 웃는 게 웃는 게 아니고 정말 속은 부서지는 그런 분들이 많으세요.
음. 네. 네, 네.
그래서 무슨 얘기하면 어, 언니는 좋겠어요. 뭐도 있고 부동산도 있고. 야, 말도 하지 마. 나는 옛날에 우리 가족이 얼만큼을 가져갔고 우리 신랑이 얼만큼을 까먹었다.
네.
난 죽다 살았다. 이런 말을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네. 말띠분들은 내가 혼자 노력을 아무리 열심히 해도 내 가족한테 돈을 많이 쓰라고 했어요. 내 가족들이 어, 내 도움을 많이 필요로 하기 때문에 또 안 줄 수 없어.
음.
이분들의 성격이 또 굉장히 또 이렇게 호탕하시기 때문에요.
네.
확 주고 치워버려요. 그래서 가족들이 좀 이 사람 덕을 좀 볼 수도 있는 게 저는 말띠다 요렇게를 보고, 말띠분들이 이제 만약에 물 건너 다니시거나 외국에 뭐 어떤 현장이라든가 건설 쪽 뭐 장사 뭐 무역하시는 분 요런 분들이 또 은근 많으시거든요.
음.
말띠분들이. 말띠분들은 공무원이나 요런 분들보다는요, 주로 이제 부동산 업자 요런 분들이 또 은근 많으세요.
뭔가 좀 이렇게 왔다 갔다.
네, 그래서 먹는 장사라든가 식당이라든가 뭐 유통이라든가 어 이제 맨날 그 사람만 보고 대하는 그런 장사 말고 여러 사람을 겪고 많이 돌아다니고 몸도 쓰고 머리도 쓰고 손에 재주도 쓰고 참 요런 띠들이 말띠입니다.
어. 네.
예. 또 말띠분들 근데 어, 이분들이 저는 조금 고생 끝에 낙이 오나 싶으면 내가 이제 가정적으로 편안해지고, 그건 나이 제한이 없잖아.
음. 네.
그죠?
그쵸, 그쵸.
만약에 서른에 내 인생은 너무 힘들었어. 나는 너무 어렸을 때부터 외로웠어. 나는 빨리 결혼을 할 거야를 해도 이 말띠분들이 음, 아파요. 많이 아파요.
음,
어, 어떻게 많이 아프냐면 말띠분들은 이제 암 내력 조심하셔야 돼요.
어,
집안에 만약에 뭐 엄마고 할머니고 할아버지고 삼촌이고 누가 이제 암이다 싶으면은요, 이분도 나는 아니할 거라는 생각 하지 마세요.
네. 음,
어떤 손님들은 <clears throat> 집 식구가 지금 다섯 분인데 네. 다섯 분이 다 암이에요.
어,
그리고 이제 혈액 쪽으로도 안 좋아요.
네네네.
그래서 저희가 이제 병굿을 할 때 이제 말띠분들 병굿을 참 많이 하는 게 또 이제 뭐 허리라든가 뼈마디도 조심하셔야 되고, 이분들은 저는 특히 이제 오장육부 위라든가 뭐 이렇게 오장, 저는 여기는 진짜 한 일 년에 한 남들보다 더 자주 병원 가셔야 돼요.
네. 음,
말띠분들은 나이 상관없이 어 항상 좋은 일 있으면은 내 몸을 친다.
음,
그래서 말띠분들 저는 조금 안타깝게 생각하는 그런 띠들 중에 하나입니다.
네. 아, 조심하거나 주의해야 될 것도 선생님이 지금 정확하게 짚어주신 것 같아요.
예. 예. 저는 이거를 꼭 하고요. 점을 보러 오셔도 제가 맞아 맞아 뭐 이모야 네가 이쁘고 어머니 말씀이 다 맞아 할 수 없어요. 왜냐하면 점쟁이라고 손님 눈치 보고 뭐 그냥 주시는 돈 받고 저는 이거 아니고요. 저는 손님 보기 싫으면 전 돈도 저는 줘갖고 내보내요. 그 정도로 제가 하고 싶은 말도 다 해야 하고 좋은 이야기 나쁜 이야기 뭐 욕 들어먹을 이야기 저는 다 합니다.
네. 네.
네.
명쾌한 해답을 내려주시는.
속이 시원해야죠. 예, 그렇죠.
그, 그렇죠. 그렇죠. 자, 마지막까지 마무리 잘할 수 있게 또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조심해야 되는 거, 어, 이제 뭐 여행이라든가 어디 물놀이 간다라든가 물 건너가는 거, 저는 이런 거 조금 조심하셨으면 좋겠고요. 나이 상관없이.
네.
그리고 또 말띠분들은 올해 뭐가 있냐면 이제 부동산 갖고 계시는 분들이 참 많다고 제가 그랬잖아요.
네.
왜 우리 거 왜 안 팔려요? 우리 건물 왜 안 안 팔려요? 또 이제 부동산 업자분들, 제가 왜 자꾸만 이상하게 왜 낙찰을 못 받아요? 막 이러는 분들 계시는데요. 이분들 조금 기다리시면 구월, 시월 이후에 어, 그때부터 이제 부동산이라든가 우리가 이제 땅이 움직이는 우리가 이제 천재지변이라든가 지살이 발동을 한다 요런 말들을 하시는데, 그런 수가 꼭 생기니까 조금 손해본다 싶어도 그냥 다 털어버리시고요. 올해는 어떤 문서 쪽으로는 저는 얼마든지 좋고, 만약에 이제 연세가 조금 있는 분들은 내 자식이 결혼한다. 어, 올해는 말띠분들이 문서는 이제 지금까지 속이 시원하지는 않지만 뒤에 가면 분명히 좋고, 본인이 됐든 내 자식이 됐든 이 말띠들이 어, 또 이제 올해는 결혼이라든가 갑자기 뜬금없이 나 결혼해요. 나 애기 가졌어요.
음.
어, 나 갑자기 뭐 외국 갈 일이 생겼어요.
어, 네네. 네.
이런 좋은 문서 쪽으로 있기 때문에 나쁜 문서 없어요.
네.
그래서 어, 진짜 몸만, 몸 건강만 유독 신경 써라. 어, 일단은 뭐 먹는 거 잘 잡수고 병원 잘 다니시고 뭐든지 왜 내가 기운이 좋아야 뭐든 뭐 건물이 됐든 사람이 됐든 내 자체에서 모든 기운은 다 발동을 합니다.
그렇죠.
아무리 뭐 풍수지리 중요하지만 내가 제일 좋은 기운이라고 저는 스스로 이야기를 하거든요.
네.
어, 손님들도 마찬가지이시니까 건강 잘 챙기시면 올해는 좋은 소식들만 이제 기다리니까 자, 힘내시고요.
네.
음. 항상 속 시원한 점집, 어, 듣고 싶은 이야기, 하고 싶은 이야기 다 하는 점집이 되도록 노력하는 백두만신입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